여기 내장이 있습니다. 여기 머리 내장이 맛있다 하더라고. 이게 또. 우와. 환장하겠네요 이게. 죽기 전에 꼭 먹어야 할 새우는 까라비네로가 아닌 바로, 안녕하세요, Visual Guide입니다. 야, 인사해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ola 해봐야지. Hola.
어라.
누구십니까?
에, 강의 아니요?
강희아니요? 아빠가 누굽니까?
강희승.
강민성. 지금 가는 식당은 솜시스라고 오픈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구글 리뷰가 한 300개 안 되는 그런 식당인데, 평점이 4.9로 아주 놀라운 숫자입니다. 아마 그 맛과 quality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오너 셰프가 경력이 한 16년 된 베테랑이고, 그 고딕지구 건너편에 보른지구라고 있는데 거기에 시장이 하나 있습니다. 산타 까타리나 시장. 그 옆에 있는 마리 루포란 식당에서 한 8년간 head 셰프로 일을 하다가 최근에 오픈한 곳입니다. 해산물 전문 레스토랑이고 다른 곳에서 보기 힘든 팔라모스 새우를 팔고 있어서 저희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고딕지구 안쪽에 위치해 있어서 길을 잘 찾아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바르셀로나의 고딕지구입니다. 왜 고딕지구냐면은 요 뒤에 보이는 이런 고딕 스타일 건물들이 많아가지고 고딕지구죠. 자, 이 솜시스 식당은 요 바로 옆에 네 마리 고양이라고 아주 유명한 카페가 있습니다. 그 카페 옆에 있어서 찾기는 쉬울 것 같네요. 자, 그럼 저희는 이제 솜시스 식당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Vamos. Hola, buenos días. Sí, Cisco, con cuatro.
Perfecto.
Mucho gusto. Hola, jefe.
¿Estamos? ¿Todo bien? ¿Tienes hambre?
¿Tiene hambre?
Pues eso es lo importante.
<laughs> Vale, gracias. 입구에 그 대머리가 셰프입니다. 오너 셰프. 이건 뭐지?
올리브예요.
이거 올리브야? 아, 올리브 절임이네. 된장 발랐나?
진짜 된장같이 생겼어요.
올리브 절임인데 된장 발랐나 본데 여기. 맛있어. 우리가 오늘 여기 온 이유는 그겁니다. Gambas rojas grandes de la lonja de Palamos. 지중해에서 잡는 새우 중에서 두 마리 유명한 게 이제 두 종류가 까라비네로 이게 비싼 새우가 있고, 그 다음에 붉은 새우가 있어요. Gambas roja라고. 저희는 이제 붉은 새우 중에서도 이 팔라모 항구 특정에서 잡히는 그 맛있는 새우를 먹으러 왔습니다. 그래서 팔라모스 새우 큰 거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Tres de Hilda de Somsis, una de Zambriña a la gallega, gambas a la rojas grandes grande, una lenguado.
Un lenguado para compartir y el atún, ¿vale?
Sí, compadre.
Eso viene de último.
Sí. 물병 특이하네 이게. 물병이 이게 아코루냐, 아코루냐. 여기 아코루냐 써 있습니다. 여기 아코루냐가 어디냐면은 그 자라 본사예요.
자라가 나온 게 아코루냐. 그러니까 갈리시아 지방이라고 산티아고에서 한 1시간 떨어진 도시인데 거기가 이제 해산물이 유명합니다. 그래서 해산물 전용 식당이다 보니까 이제 이 물도 갈리시아 걸 주네요. 저희 첫 번째 요리 힐다가 나왔습니다. 힐다. 보시면 이게 올리브랑 anchovy랑 고추랑, 예. 요거는 이제 보통 먹을 때 이렇게 빼먹으면은 맛이 이제 분리되니까 한 방에 그냥 한 입에 다 먹으면은 입에서 이 올리브하고 고추하고 anchovy하고 이 오늘 피클 빠졌네 여기. 오, 맛있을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떤 느낌이에요? 맛이?
Anchovy가 하나도 안 비려. 향기로워. 감칠맛도 폭발하고 거기다가 고추가 이게 매운 것 같은데 안 매워. 고추가 약간 그 쌉싸름하면서 약간 매콤한 맛. 요 매콤한 맛이 anchovy 맛을 딱 잡아주고 거기다가 또 이제 그 향긋한 올리브가 딱 치고 올라오니까 안 짜. 먹어본 게 제일 맛있어. 아, 우리 그거 안 시켰어. 저거 장어. He olvidado para pedir una plato de águila.
Es muy bueno. Una para cada uno.
Sí, eso es lo que quiero, sí.
Es muy rico.
Sí. Gracias. 저희가 이 식당 온 이유가 뭐냐면은 딴 데서 보기 드문 메뉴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팔라모에서 만드는 새우. 두 번째는 델타 데 에브로라 해서 에브로 강이 있습니다. 스페인에 있는 강. 그 에브로 강 하류에서 잡히는 장어가 있어요. 그 장어로 만든 요리를 판다고 해서 제가 와봤습니다. 근데 제가 주문할 때 그건 까먹었었어요. 그래. 근데 옆 테이블에서 보니까 숯불을 뭘 지지고 있어. 장어인 곳이야. 시켰습니다. 장어. 인생 뭐 있습니까? 먹는 게 남는 겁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요리 갈리시아에서 나온 관자 요리입니다. 관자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바로 구워 나와가지고 엄청 맛있겠다 이거. 원래 갈리시아 지방이 이 스페인에서 해산물이 가장 유명한 곳입니다. 관자를 한번 한 입에 가득 먹어보겠습니다. 기가 막히네.
여기가 천국인데요?
사는 게 뭐 있겠어? 여행 뭐 있겠습니까? 여행 와가지고 쓰는 거죠 이게. 내가 먹은 관자 중에 최고다.
내가 지금까지 먹었던 관자 중에 최고야.
진짜.
진짜 맛있지?
진
와, 입안에서 이게
그리고 이 데리야끼 그 소스가 너무 잘 어울린다.
기분이 확 좋아지네.
그쵸?
하나에 4유로짜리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너무 이렇게 fine dining처럼 부담스럽지 않고 캐주얼하면서 이 음식 quality는 fine dining 못지않게 맛있고. 예.
내가 먹어본 조개 중에 제일 맛있다.
그치.
이 식당은 어떻게 알게 되신 거예요?
원래는 제가 이제 팔라모스로 이제 철이기 때문에 새우 먹으러 가려고 했었는데 너무 먼 거야 이게. 1시간 반 거리고 갔다 왔다 힘들고. 그래서 제가 또 그 인터넷 물어봤죠. 챗GPT한테. 이제 물어봤어. 바르셀로나 시내에서 팔라모스 새우를 먹을 수 있는 곳이 있냐 하니까 나온 곳 중 하나 이거였어 이게.
딴 집도 있는데 다른 집들보다 좀 더 뭐랄까 신상인데 평이 너무 좋아. 4.9인 거야 이게. 그리고 메뉴판 보니까 메뉴판에 장어도 있고, 그리고 사진이 너무 잘 나온 거예요. 너무 맛있게 먹음직스럽게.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 새우랑 장어 먹으러 왔죠. 이 빨라모 새우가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비미디아님이 그때 스페인 북부에 있는 그 식당 아사도르 예체바리에서 그 새우 먹을 때 원래 까라비네를 먹으려 했다가 더 맛있는 거 있다 해서 나온 게 팔라모스 새우였어요 이게. 그렇게 미식가들 사이에서 가장 유명한 새우가 까라비네로가 아니고 바로 스페인 그 지로나주에 있는 팔라모스 항구에서 잡히는 빨라모 새우입니다. 그래서 빨라모 새우가 좀 값이 좀 나긴 하죠. 한 마리당 한 7유로면 좀 세긴 합니다. 그런데 맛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그걸 먹으러 가기 위해서 차를 쓰고 시간 쓰고 하는 거 대비 그냥 그 시내에서 먹는 게 더 쌀 수도 있죠. 오, 오,
Para mí esto es lo mejor.
오, huele muy muy bien.
Es lo tuyo. Es el toque que le da.
자, 지금 장어를 브리오시 빵 위에다가 나왔고 데리야키 소스를 바른 다음에 숯불에 구웠습니다. 아, 이것은 일식과 양식의 조합인가? 요거는 손으로 먹으래요. 구운 숯불에 구운 장어랑 브리오시 빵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El calamar a la brasa con toques de tomate y pimentón está brutal también.
강이야, 강이야. 먹어볼래?
Hay de todo.
먹을 것 같아.
Ahora, mira, los domingos por lo menos, mira, antes venir aquí, pues venir aquí. ¿Cómo está mi padre, eh?
장어 맛있어. 장어가 안 비려. 장어 안 비려. 나 스페인에서 처음인 것 같아, 이렇게 맛있는 장어.
너무 부드러운데요?
장난 아니다 진짜 이거. 환장해, 환장해, 환장해. 대환장, 대환장.
Yo me voy de mi casa, pero me voy.
아, 이 집 제가 근래 온 타파스 중에서 식당 중에서 최고입니다, 최고. 아, 진짜 장어 너무 맛있는데? 저희도 장어 때문에 한국 가고 싶었는데 물론 양이 좀 적긴 하지만 그래도 와, 이 숯불 향하고 데리야키 소스 맛하고 장어 맛이 기가 막히네 진짜. 와, 최고 최고.
자, 지금까지 장어랑 관자 중에 뭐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지금 장어 관자 vs 아, 여보는 뭐가 좋아?
나는 관자.
관자?
아, 방금도 먹은 거.
관자가 좀 더 임팩트가 커요.
나 방금도 먹은 거.
장어 맛있는데
먹고 났을 때 입안에서 노는 그 향기하고 이게 임팩트가 관자가 좀 더 큰 것 같아. 장어도 못지않은데 굳이 꼽으라면 저는 관자. 장어는 여기서 거의 처음 먹은 맛인데 관자는 많이 먹던 맛인데 딴 데 식당들 대비 너무 고퀄리티야.
맞아.
식감이 우리 소위 유행하는 그 even하게 잘 익었어요.
부드럽고.
해산물은 진짜 익힘 중요한데 해산물의 익힘 정도가 아주 좋았어요, 이게.
좀 이따가 먹어.
이렇게 저희가 또 돈을 벌어야 되는 이유가 생겼네요.
또 돈을 벌어서 와서 또 써야 되니까. 아, 이번 다음에 또 뭐가 나올까? 너무 기대된다. 이게 나올 때마다 하나같이가 주옥 같아. 하나씩 다 주옥 같아. 드디어 나왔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맛있다는 새우, 까라비네보다 더 맛있다는 새우. 자, 이것이 바로 빨라모 새우입니다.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네요, 그죠? 머리 내장이 맛있다 하더라고요, 이게 또. 여기 내장이 있습니다, 여기. 내장을 딱 보십니까, 여기? 우와. 내장을 저 별로 안 좋아하는데 내장이 되게 creamy해, 되게. 향긋한 크림 같아, 내장이.
내장 좋아하는 사람 엄청 좋아할 것 같아.
그러니까 보통 그 새우, 맛있는 새우 까라비네로 그 내장 맛은 무슨 약간 우니 맛 나도 하는데 성게 맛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되게 creamy한 게 살도 맛있어. 살도 되게 부드럽고 저희 와이프가 지금까지 먹은 새우 중에 제일 맛있답니다. 예.
난 내장 좋아하는데 진짜 내장 맛있어.
환장하겠네요, 이게. 새우 익힘 정도가 이게 기가 막히네.
이분이에요?
이분합니다. <laughs> 속살만 먹어보겠습니다. 새우를 이렇게 바싹 안 익히고 약간 덜 익혔어, 이게. Oh my god. 참치 때깔이 기가 막혀요. 타타키처럼 이제 약간 겉을 구워가지고, 야, 이게 소고기인지. 자, 참치 대뱃살 요리네요. 이것은 거의 스시 오마카세 때 나오는 그런. 아, 맛있어, 맛있어.
근데 뭐가 좀 달라요? 그냥 일반 참치랑?
살짝 익혀가지고 더 부드러워 맛이 이게. 그리고 그 소금의 그 감칠맛하고, 어우, 맛있네 진짜 이게. 이 양파를 같이 먹으니까 양파가 되게 상큼하고 와사비가 들었나? 되게 되게 싸한 그런 맛이 있어요.
양파에 와사비 들었네.
되게 고기 같아, 소고기 같아. 와규 같아, 와규 같이. 비주얼이 거의 그 사시미, 사시미, 육사시미. 근데 얘만 먹으면 안 되고 양파를 같이 먹어야 돼. 양파 소스랑 같이. 입에서 녹아. 이거 얼마인지 몰라 이거. 그냥 시켰어. <laughs> 저 같은 서민층한테는 좀 부담스러울 수 있겠지만은 한번 시켜봤습니다 제가. 자, 그 찰광어 로다바요라고 생선 넓이가 제 손뼘보다 넓어 이게.
내 팔뚝만 한데?
와, 이 살봐 살봐 이거. 이런 거 한국에서 보기 힘들지 이런 거는 진짜.
맛있지?
부드러워.
부드럽지?
엄청 부드러워. 되게 향긋해. 그지? 그 흰살 생선 특유의 그런 감칠맛하고 담백한 맛이 되게 향기롭게 돌아 입안에서 이게. 자, 마지막으로 나온 요리는 이제 랭구아다라고 되게 고급 생선입니다 이게.
나 뼈 때문에 안 잘려.
렌구아도는 로다바요에 대비해서 좀 더 담백하고 더 살맛이 더 진합니다. 감칠맛도 더 좋고. 역시 고급은 틀리네.
어떤 게 나아요?
난 렌구아도가 이거 엄청 진짜 맛있다 이거. 근데 이거 맨날 있는 게 아니고 이제 그 오늘의 생선이기 때문에 날마다 달라 이게. 고소하네 살이. 바르셀로나에서 먹은 생선구이 중에서 제일 맛있어 이 집에.
다 제일 맛있어.
아 진짜 다 제일 맛있어. 여기 가이드 하면서 바르셀로나에서 먹은 생선 요리 중에서 이 집이 원탑이야. 해산물 레스토랑에서 혹시 메뉴 중에서 lenguado가 보인다 시키십시오. 아따 잘 먹었다. 배가 부르네.
와, 진짜 배부르다.
오늘 해산물로 우리 오랜만에 잘 먹었다.
밤에 안 먹어도 돼.
Hola. La cuenta? Sí. 오늘 뭐가 제일 맛있었어? 오늘 먹은 거 전부 다 중에서.
관자.
덜 익은 내장이 이렇게 안 비릴 수가 없어.
새우가?
새우가 덜 익혔는데 그럼 덜 익히면 내장 전부 다 비리거든.
맞아.
근데 덜 익혔는데 이렇게 안 비릴 수가 없어.
그러니까 살짝 익혔는데.
그게 살짝 익혔는데도 어떻게 이렇게 안 비리게 이렇게 새우가 엄청 신선한 거야.
사장님은 오늘 드신 것 중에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저는 마지막으로 lenguado 생선. 관자도 맛있긴 한데 새우는 사실 맛은 있긴 한데 뭐랄까 그 내장을 완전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내장이 맛있긴 한데 저는 아까 먹은 흰살 생선 중에서 lenguado 맛이 너무 맛있었어. 그게 버터를 안 쳤는데 버터 맛이 나는 것 같아. 아직은 이 집이 예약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지금 일요일 점심때인데 빈자리 있었으니까 보니까 예약 안 해도 walk-in으로 가능합니다. 아직까지는. 근데 조만간 아마 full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바르셀로나 오신 분들 이제 해산물 궁금하다, 정말 정말 고급 해산물 먹고 싶다 하신 분들은 이 집 강추예요. 예, 가격도 괜찮고. 저 영상 올라가서 full 되면 좋은 거죠. <laughs> 예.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불러주십시오. 힐다, 잠브리냐, 감바, 로하, 그란데, 팔라모스, 페스카도 하나. 아까 먹었던 그 lenguado가 36유로예요. 그리고 로다바요 찰광어 37유로, 감자튀김 4.9유로, 관자가 잠브리냐가 16유로, 그리고 세잔하고 물 3개, 콜라, 그래 브로쉬 장어가 19유로 여기에 3개에 한 6.5, 7유로 안 되네 하나에. 그 장어 훈제 그거 하나에. 와, 와, 장난 아니네.
10,000원이야, 10,000원.
없는 살림에 거덜나겠네. <laughs> 이게 토탈 221유로 나왔습니다. 괜찮네. 1인당 한 64, 24. 한 60유로 안 나왔으니까 이렇게 먹고 한국에서 먹어봐 이게 1인당 한 10만원 안 나왔으니까 진짜 맛있게 잘 먹었네. 어우, 기가 막히네. 자, 저희는 이제 이렇게 거의 2시간 동안 아주 바르셀로나에서 가장 제가 인상적인 해산물을 먹어봤습니다.
싫어하는.
그 중에서도 죽기 전에 꼭 먹어야 할 새우, 빨라모 새우를 함께 먹어봤습니다.
자, 오늘 솜씨스 총평을 하자면 5점 만점에
자, 오늘 먹었던 솜시스 평점을 하자면은 5점 만점에 저는 5점 드리겠습니다. 만점이에요, 진짜. 예.
대박!
진짜 제가 근래 갔던 식당 중에서 원탑이에요, 원탑. 해산물 퀄리티며 맛이며 가격이며 서비스며 모든 게 빠지는 게 없어요. 이 식당이 오픈한 지 이제 4개월짜리예요, 4개월 차. 얼마 안 된 줄 알았는데 4개월 차인데 평점이 이제 한 200 몇 개 되더라고요, 이게. 4.99. 진짜 이 집은 최고입니다. 해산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강추.